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옛날과 다르게 오늘날에는 전쟁하는 방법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만 해도 전쟁은 비행기, 탱크, 또 뭐 대포, 총으로 전쟁을 했지요. 근데 요즘은 전쟁을 할 때 최첨단 무기들이 동원이 됩니다. 요즘은 대부분 미사일 전쟁입니다. 먼 곳에서 먼 곳으로 그냥 버튼 하나 누르면 미사일이 날아가게 되지요. 미사일 몇 방으로 전쟁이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드론이 전쟁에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신약시대에, 초대교회 시대에 그때는 전쟁을 할 때 칼과 창과 그리고 말을 타고 또 사람과 사람이 직접 만나서 육탄전을 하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인이 무장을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칼도 없이 방패도 없이 전쟁을 할 수는 없지요. 그러면 금방 죽는 겁니다. 이런 당시의 상황과 전쟁의 특성, 또 군인들의 무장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성경 말씀은 영적 전쟁을 하는 무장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영적 전쟁을 왜 해야 하는가? 영적 전쟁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적 전쟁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전신갑주, 헬라어로 파노플리아라고 하는데, 파노라고 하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모든, 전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리아는 무슨 의미냐면 뭐 무기, 뭐 갑옷, 무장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영적 전쟁을 할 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무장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전체를 무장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무기로 무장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영적인 무기를 가지고 영적인 전쟁을 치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왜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가? 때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이 악한 날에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요. 아담이 죄를 짓고 난 이후에 세상에는 죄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아담 이후로부터 노아 때까지가 천년의 시간입니다. 그 천년의 시간 동안 세상은 너무나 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셨을 때 도저히 그 죄를 그냥 놔두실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셨을 때 하나님을 대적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그냥 놔두실 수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을 하시죠.
노아의 홍수 때에도 세상은 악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시대 때도 세상은 악했습니다. 우리들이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도 세상은 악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죄와 싸우기 위해서, 세상의 악과 싸우기 위해서 영적인 무장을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영적 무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것일까요? 무엇을 가지고 우리의 온몸을 영적으로 무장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원래 말씀을 보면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고 말씀을 합니다. 진리가 무엇일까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진리는 절대 진리입니다. 단 하나밖에 없는 진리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며 구원을 얻는 다른 방법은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이 구원을 받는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절대적인 진리이죠. 근데 세상은 상대적 진리, 상황적 진리를 얘기합니다. 즉 진리가 있기는 한데 진리가 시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내가 처한 상황에 따라서도 진리가 바뀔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우리가 캘리포니아에 이제 살고 있는데 캘리포니아에 어떤 신학교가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신학교는 이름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 어떤 교단이 운영하는 신학교입니다. 근데 그 신학교가 자유주의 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종교와의 적극적인 교류를 인정합니다. 종교 다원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신학교에서 신학 수업을 하는데 그 신학 수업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불교 사원을 방문하고 이슬람 사원을 방문을 해서 어떻게 종교와 종교들이 서로 교류를 하고 연합을 할 수 있는가, 그것을 가르칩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상황입니까? 신학교에서 종교 다원주의를 인정하고 세상의 모든 다른 종교에도 각자 구원의 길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불교와도 교통할 수도 있고 교회가 이슬람교하고도 교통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 캘리포니아에 있는 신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정말 분별을 해야 될 때지요. 다음으로 영적인 무게는 의의 호심경입니다. 호심경이 뭐죠? 가슴 부분을 방어하는 갑옷입니다. 심장을 방어할 수 있는 방어 무기이죠. 그것은 의입니다. 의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는 의라는 단어가 너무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의는 도덕적인 의가 아니지요. 우리가 세상에서 착하게 사는 것, 선하게 사는 것, 법을 잘 지키면서 사는 세상적인 의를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어떻게 의로워질 수가 있을까요? 방법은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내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내 모든 죄를 다 전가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원래는 내가 죄를 지은 내가 내 죄를 지고 내가 죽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야 내 죄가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죄를 어떻게 용서해 주셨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게 하시고 내 모든 죄를 예수님께 다 뒤집어 씌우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생명의 대가를 치르게 하심으로써 내 죄를 다 용서해 주셨다라고 선언을 해 주셨습니다. 죄가 전가된 것이죠. 죄가 옮겨갔습니다, 예수님께. 그 다음에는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의가 나에게 옮겨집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의를 가지고 계시지요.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 완전한 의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의로워질 수가 있는가? 내가 착한 일을 하거나 내가 선한 일을 해서 내가 의로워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 사이에서는 아, 저분이 참 좋은 분이시다, 선하신 분이시다 이렇게 인정받을 수는 있겠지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슨 착한 일을 하거나 선한 일을 하고 옳은 일을 했다고 해서 의롭다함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전가해 주십니다. 죄는 예수님이 다 뒤집어 쓰시고 의는 우리에게 다시 전가를 시켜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인이지요. 구원받고 나서도 우리는 여전히 죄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이상 죄인으로 봐주지 아니하시고 의인으로 봐주시지요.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것이 복음이고 그것이 구원입니다. 이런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 영적 무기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입니다. 이 말씀이 좀 혼동되지요. 그렇다면 영적인 무장을 할 때 평안으로 하는 겁니까? 복음으로 하는 겁니까? 평안의 복음으로 준비한 신을 신어라. 그럼 무기가 평안입니까? 복음입니까? 자, 영적인 무기는 복음입니다. 영적인 무기는 복음인데 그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평안이 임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평화도 아, 평안하다, 아, 좋다, 아, 편안하다, comfortable하다 이런 의미에서의 평, 평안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평안은 헬라어로 하면 에이레네, 구약적인 의미로 하면 샬롬입니다. 즉 화평입니다. 화평이 무엇이냐면 깨어진 두 관계가 하나가 되어서 피스가 이루어지는 관계입니다. 즉 성경에 말하는 화평은 그냥 아이고 내가 참 편안하다, 이제 내가 좀 쉴 수 있겠구나 이런 의미에서의 평안, 또 평안이 아닙니다. 화평이지요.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가 죄로 인해서 깨졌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았을 때 화평이 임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이 되지요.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깨졌습니다. 근데 내가 이 은혜를 받고 보니, 내가 구원을 받고 보니 나도 죄인일 뿐이고 저 사람도 죄인일 뿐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사람들끼리 아무리 키재기를 해봤자 그것은 도토리 키재기일 뿐이지요. 그리고 내 연약함을 깨닫고 상대방의 연약함을 깨닫는 겁니다. 그리고 은혜를 받은 자 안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화평입니다. 에이레네 샬롬이죠. 그런데 이 화평이 언제 임하냐면 복음을 가진 자들이 돌아다니면서 그 복음을 전해줄 때 화평이 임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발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예. 복음의 신을 신고 우리가 가서 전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곳에 화평이 임합니다. 깨어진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것이죠. 이런 평안의 복음을 전해주시는 여러분의 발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왜 믿음의 방패로 비유가 되는 것일까요? 방패는 적극적인 방어 무기입니다. 방패가 없으면 부상을 당하지요. 방패가 없으면 적군의 공격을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에서 방패는 가장 적극적인 방어 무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악한 자가 불화살을 쏜다라고 말씀을 하지요. 즉 사탄이 믿는 성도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화살을 쏘아대는데 그냥 단순한 화살이 아닙니다. 불화살을 쏘아대고 있습니다. 사실 화살만 맞아도 치명상이지요. 근데 불화살을 맞으면 그냥 죽는 겁니다.
사단이 하는 일이 뭘까요? 불화살을 쏘아대지요. 사단은 중상모략하는 자입니다. 이간질하는 자입니다. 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자입니다. 사단은 비방하는 자입니다. 사단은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입니다. 사단은 시험하는 자입니다. 사단은 유혹하는 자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믿음의 방패가 필요합니다. 믿음은 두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는 시인, 두 번째는 신뢰. 즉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첫째는 내가 마음으로 입으로 시인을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라고 내가 인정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뭘 인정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존재하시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습니다. 인정하는 겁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십자가의 핏값을 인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인정하는 게 믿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는 힘을 얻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인정하는 겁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또 믿음의 두 번째 요소는 신뢰죠. 신뢰가 무엇입니까? 끝까지 따라가는 겁니다. 끝까지 쫓아가는 겁니다. 끝까지 붙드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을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 라는 것을 신뢰하면서 따라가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우리가 시험당하고 고난당하고 핍박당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좌절하고 또 눈물 나고 한숨이 나올 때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입술속으로 계속 인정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때 사단이 계속해서 우리들을 향해서 불화살을 날리고 있을 때 계속적으로 입술의 고백이 나와야 됩니다. 그게 말씀을 읊조리는 것이고 기도를 하는 거겠지요. 계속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하나님이 나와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를 계속 입으로 되뇌이는 겁니다. 계속 입을 열어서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그 불화살 가운데에서 내 믿음을 지켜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는 것이죠. 끝까지 하나님만 신뢰하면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런 믿음의 방패로서 모든 불화살을 막아내고 굳게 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 영적 무기는 구원의 확신입니다. 구원의 투구죠. 자, 시편 백십팔 편 말씀을 보면 구원의 확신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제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게 무엇이냐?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구원의 확신은 무엇이냐면 흔들리지 않는 게 구원의 확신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안 흔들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시편 십팔 편 말씀을 보면요, 반석, 요새, 바위, 방패, 산성 이런 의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의미들이 다 뭘까요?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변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죠. 이것이 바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런데 시편 십팔 편의 상황을 보면요, 절대 이런 고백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즉 시편 십팔 편을 고백했던 사람은요, 지금 상황을 볼 때는, 주변의 상황을 볼 때는 죽음이 지금 바로 앞까지 와 있습니다. 지금 스올이 내게 임했다라고 지금 고백을 하지요. 사망의 줄이 나를 얽어매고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불의의 창수, 물결이 휩쓸려가지고 지금 내 앞에까지 왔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죽을 것 같은 상황입니다. 당장 넘어질 것 같은 상황이죠. 근데 고백합니다. 나는 안 흔들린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절대 흔들릴 수가 없다, 굳건하게 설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지요? 하나님을 무엇으로 삼은 겁니까? 하나님은 나의 바위이시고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이시고 나의 산성이시고 또 나의 구원의 뿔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영적인 전쟁을 치르려면 구원의 투구가 있어야 합니다. 구원의 확신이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나의 구원의 확실함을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런 구원의 확실히 또 확신함이 여러분들에게 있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무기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의 시험을 이기실 때 어떻게 이기셨죠? 참으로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성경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사탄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이시라면 사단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기실 많은 방법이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사단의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냐면 기록되었으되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기신 거예요. 즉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사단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똑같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에서 유일한 공격 무기입니다. 다른 무기들은 다 방어 무기거든요. 다 지켜내는 무기입니다. 그런데 유일한 공격 무기 하나, 그것은 바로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가지고 다 이겨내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즉 사람이 사람에게 아무리 인간의 말로 위로를 해보아도 그게 사람에게 위로가 되질 않습니다. 사람이 사람의 말로, 인간적인 말로 아무리 격려를 해봐도 그 상처받은 사람이 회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아무리 인간적인 말로 영적인 침체를 겪고 있는 사람에게 뭐 힘을 내라고 해도 그게 한계가 있는 겁니다. 사람은 언제 회복이 되며 언제 치유가 되며 언제 이겨낼 수 있느냐? 그 사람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감동으로 들려질 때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죠. 성령은 성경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즉 성경과 성령은 한 세트로 움직이는 겁니다. 성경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고 성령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역사를 하시는 겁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올 때 우리의 심장과 폐부가 찔러 쪼개지는 겁니다. 내 죄를 고백하게 되죠. 회개가 터져 나옵니다. 성경의 말씀이 성령의 감동하심을 통해서 내 귀에 들려지고 내 마음에 들려지게 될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게 임하게 되면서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인간의 귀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사람의 귀는 내 옆에서 나한테 아무리 말을 해주잖아요. 근데 사람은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그게 인간의 귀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람이 들어야 할 말씀을 듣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사람이 진정 변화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의 말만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들어야 될 말씀, 정말 내게 필요한 말씀, 내게 있어야 될 말씀, 그것을 하나님께 구해보세요. 하나님, 제가 듣기를 원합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들어야 할까요? 하나님, 제게 들려주시길 원합니다. 제가 듣겠습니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결단을 하나님 앞에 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고, 그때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여러분의 내적인 마음의 내적인 음성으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이 들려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오늘 하나님의 이 전신갑주는요, 뭐 각각 하나씩 따로 떼어서 설교를 해도 뭐 지나치지 않는, 또 시간이 부족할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이 토요 새벽 예배 시간에 짧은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말씀을 기억하시고 영적인 무장을 하시고 다시 한번 그것을 확실하게 하셔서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